전에 국무회의에 이제 외청들도 주요 공기업들도 한번 보고를 받아보자라고 했는데 공기업뿐만이 아니고 산하기관들도 기회가 되면 한번 스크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공공기관들도 국무회의에 참석해라 했잖아.
아, 공공기관들하고 외청들도 들어와라.
공공기관 다.
그거 나 중요한 거예요.
중요하다고
좋은 일이야. 콕 집어서 LH를 얘기를 했잖아요.
LH.
뭐라고 말했냐면은 그간 LH가 택지를 조성해서 민간에 매각하는 이 구조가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. 국무회의에서 때 이걸 갖다가 조지겠다는 거잖아요. 판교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토지를 강제 수용을 합니다. 먼저 원주민들한테.
그렇죠. 네.
헐값은 아니지만은 싼 값에 강제 수용을 해.
네.
LH가 직접 거기서 아파트를 지어서 분양을 하고 시행을 하는 게 아니고 민간에 매각을 합니다. 이게 무슨 공공사업이야. 판교가 원주민들한테 그때 당시에 평당 93만 원에 땅을 샀거든요. 93만 원짜리 땅이 30배가 되는 2,600만 원이 되는데 여기에 그야말로 하이에나들이 안 꼬여들겠어요? 저걸 뻔히 아는데 LH 내부에서 안 하겠냐고. 나 같아도 하지.